네, 안녕하세요. 엘시티마루 부동산 소장 송윤우입니다. 오늘은 저희 사무실 근처에 있는, 예전에도 아마 소개시켰던 적이 있는 물건인데, 럭키골든스위트라고 이제 한 동짜리 아파트입니다. 해운대 중동에 위치해 있고, 어, 뭐 요 주변에 이제 아파트로는 뭐 경동리인뷰, 엘시티, 비치베르빌, 뭐 두산위브 이 정도 있거든요. 같은 이제 생활권이고 주위에 초등학교도 있어요. 바로 길만 건너시면은 그 해운대 초등학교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자녀분들 키우시기도 제가 봤을 때 나쁘지 않은 것 같고, 그리고 엘시티랑 경동리인뷰, 롯데캐슬스타 요런 아파트들하고 똑같은 인프라를 누리실 수 있는 곳인데 가격은 훨씬 저렴하니까 또 괜찮은 저는 입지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제가 오늘 한번 이전에 소개시켜 드렸던 적이 있지만 다시 한번 더, 예, 이것도 전세로 나와 있는 거라 가지고 제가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제 입구부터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요 타입 같은 경우에는 팔십사 에이 타입이고요. 서른네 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 현관을 들어오셔가지고 왼쪽으로는 이렇게 신발장이 있습니다. 신발장 이렇게 있으시고, 아마 이쪽에 팬트리, 예, 이쪽에 팬트리도 있네요. 역시 크진 않지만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 있고, 입구를 들어오셔서 왼쪽으로는 안방, 방, 그리고 공용 화장실, 오른쪽으로는 또 방 여기 하나 있고 거실, 주방 이렇게 되거든요. 제가 일단 이쪽 왼쪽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쪽은 이제 공용 화장실 되겠습니다. 공용 화장실, 뭐 욕조, 세면대, 변기, 일반적인 공용 화장실 모습이고요. 크기도 이 정도면은 적당합니다. 그리고 건너편으로는 이렇게 방이 있고 시스템 에어컨 있고 창 나 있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붙박이장 있습니다. 자녀방으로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앞으로는 이런 view를 보실 수 있어요. 뭐 city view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뭐 해운대 백사장 매우 협소하게나마 보이긴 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 여기, 여기 보이긴 하거든요. 근데 이제 뭐 그거는 중요한 부분은 아닌 것 같고, 정말 괜찮은 가격에 좋은 아파트들, 해운대 대장 아파트들과 똑같은 인프라를 누리실 수 있는 게 이점이 아닌가 저는 생각합니다. 여기는 이제 안방 되겠습니다. 안방이고, 여기도 역시나 시스템 에어컨 있고, 안방이니까 여느 아파트처럼 베란다 있습니다. 생각보다 이 공간이 넓어가지고 어떻게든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저 피난 계단 있고, 이렇게 안방에서도 이렇게 보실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안방에는 역시 안방 화장실이 있겠죠. 보시면은 안방은 욕조는 없고 저렇게 샤워 부스, 세면대, 변기 이렇게 세팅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뭐 파우더룸 될 것 같고, 여기가 이제 안방, 드레스룸, 그리고 팬트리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안방을 나오셔서 이렇게 쭉 거실 쪽으로 걸어가시면은 요 왼쪽에 또 방이 하나 더 있어요. 여기는 여기 역시나 시스템 에어컨이 있고 붙박이장이 없어서 제가 느끼기에 훨씬 좀 넓게 느껴지네요. 넓게 느껴지고, 굳이 비교를 하자면 바다가 조금 더 보인다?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정도 넓이. 그리고 이 방에서 나오셔서 이쪽으로 가면 이제 거실 되겠습니다. 거실은 뭐 이 정도면 제가 봤을 때 일반 서른네 평 거실 다 이 정도 되니까, 거실에서는 이제 아무래도 조금 더 바다를 보실 수 있어요. 음. 확실히 이쪽에서는 동백섬도 좀 더 잘, 잘 보이는 것 같고, 음, 이렇게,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나머지 city view 똑같습니다. 방하고 방하고 똑같은 city view. 그리고 창을 등지고 보면은 이런 느낌. 거실도 역시 시스템 에어컨 있습니다. 휘센 설치되어 있고, 주방을 한번 보여드리자면은 여기 인덕션, 그리고 삼 구네, 삼 구 인덕션에 보면은 렌지 후드 있고, 싱크대에 이거 아마 식기세척기겠죠? 식기세척기. 그리고 냉장고는 여기 놔두시면 될 것 같고요. 아마 여기는 밥솥 놔두는 자리인 것 같고, 나머지는 다 수납 공간. 그리고 요 안쪽으로 이제 보일러실, 다용도실, 아마 세탁기 저쪽에 놔두시면 될 것 같네요. 아마 저 창문으로는 아마 비치베르빌 쪽일 것 같긴 한데 따로 열어보진 않겠습니다. 그 대신 여기 창문이 나 있으니까 환기하시기도 용이하시겠네요. 그리고 주방에서 이제 보시면은 요런 느낌.
지금 일단 요 물건 같은 경우에는 전세로 나와 있거든요. 근데 전세 보자 보자 사억 오천에 내셨어요. 사억 오천에 내셨는데 아마 좀 네고 가능하실 겁니다. 네고 가능하다고 하셨으니까 네고 해주실 거고, 여기는 이제 해운대에서 조금 좋은 입지를 누리시고 싶지만은 약간 자금이 부족하신 분들, 그리고 아니면 신혼 부부, 저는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해운대 중동 계속 발전되고 있는데 아마 요 가격에 이제는 앞으로는 여기서 또 전셋집을 구하기 힘들지 않을까, 그냥 뭐 제 생각입니다. 하여튼 그렇고, 요 지금 물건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사무실로 연락을 주시면은 예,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일단 여기서 나가면서 저희 한번 뭐야 입구 쪽도 한번 영상 찍어 보도록 할게요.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 일단 집 내부 영상은 요 정도 하고 이제 나가면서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엘리베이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쯔비시 엘리베이터네요. 어, 속도 제가 봤을 때 이십삼 층 건물치고는 엘리베이터 속도가 상당히 빠른 것 같습니다. 빠른 것 같고, 여기 방금 보여드린 게 이 호 라인이었는데 두 라인이 쓰는 거라 가지고 엘리베이터 하나라도 제가 봤을 때 충분할 것 같아요. 충분하실 것 같고, 이제 일 층 로비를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이제 중앙 현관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는 이제 전시품 작품돼 있고, 샹들리에 위에 있고, 여기는 이제 뭐 경비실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를 나가시면은 이제 입구가 되겠네요. 입구는 이렇게 생겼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일단은 지금까지 저희 사무실 근처에 위치한 중동 럭키골든스위트 팔십사 에이 타입, 층수는 십 층대 중반입니다. 어, 전세 물건 보여드렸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저희 사무실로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